들어가세요?
아니요, 여기로 가면.
저쪽으로 가지? 안녕. 건빵 줄까? <laughs> 두 개? 응. 자.
저도 주세요.
자.
아니 그런데 제 동생 친구들도 줄 건데 2개 더 주면 안 돼요?
너 물티슈 어딨어?
아, 지금 금성마트 갔어요.
마트 갔어. 두 개?
네. 물티슈는 안 주셔도 돼요. 그럼 걔 됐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<laughs> 쟤네들은 와서 막 달려와서 막. 예수님 믿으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네. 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예수님 믿으시고 건강하시고요. 예수님 믿으시고 건강하세요. 예수님 잘 믿으시면 돼요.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. <laughs> 요즘 하도 신앙생활 잘하기가 힘들어서. <laughs> 신앙생활 잘 하시면 돼요. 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
찍고 있어요?
예.
감사합니다.
신앙생활 열심히 잘하세요. 예수님 믿으시고요. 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. 잘 지내셨어요?
아니, 하나 더 주세요.
예수님 믿으세요.
저 동생이 저 운동 갔어요.
한 바퀴 돌고 계시던데?
왜 어디 살았어요?
어디로 가셨어?
아니, 뭐, 교회에서 목사님이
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세요, 아버님.
아유, 예.
건빵 드셔보죠. 맛있어요. 예수님 믿으세요.
다녀요.
다녀요. 물티슈 필요하면 하나 써요. 괜찮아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쉬셔? 오늘 쉬는 날이죠?
아니.
예수님 잘 믿으셔. 안녕하세요. 저쪽 애들 앉아 계시지? 일찍들 가셨나? 예수님 믿으세요. 여기 딱 하나 남았다.
노방만
한 세트.
예.
예수님 믿으세요. 저기 아줌마들. 네, 내일 봬요.